에이서 노트북? 난 에 세신하시서 노트북. 안녕하세요. 당신이 찾고 있는 노트북 리뷰, 여기는 말방구 실험실입니다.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에이서의 게이밍 브랜드 프레데터 제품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한동안 국내 보급형 게이밍 노트북인 니트로 제품군이 주력이었지만 에이서 코리아 총판이 한성컴퓨터로 변경이 되면서 이제는 에이서의 플래그십 모델들도 연이어 만나볼 수 있게 됐습니다. 노트북에 관심 있는 사용자라면 꽤 반가운 소식이겠죠. 과연 새롭게 출시한 에이서의 플래그십 노트북은 어느 정도 성능을 보일까요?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럼 지금부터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Go go go! 자, 오늘 준비한 제품은 앞서 말씀드린 에이서 프레데터 Helios Neo 십육이 그것입니다. 에이서를 대표하는 플래그십 노트북인 헬리오스는 강력한 성능과 독특한 디자인, 다양한 기믹으로 사랑을 받던 제품입니다. 가격은 높아도 좋은 제품이라는 인식이 있었지만 이번 모델은 성능과 가성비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았다는 점에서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그럼 일단 이번 노트북의 디자인부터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상판과 palm rest, 힌지 부분은 알루미늄, 나머지 부분은 전부 강화 플라스틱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상판에는 프레데터 로고와 함께 택티컬한 느낌의 다양한 문구를 레이저 각인의 디자인 포인트를 줬습니다. 후면 배기구에도 블루 컬러로 포인트를 준 것은 물론 화려한 알지비 엘이디는 없지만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심플한 구성의 디자인을 선보였습니다. 전체적인 사이즈는 삼백육십 밀리미터, 이백팔십 밀리미터, 두께는 이십육 밀리미터에서 이십팔 밀리미터, 중량은 약 이 점 육 킬로그램으로 제작됐는데요. 게이밍 노트북다운 크기와 중량이라고 할 수 있겠죠. 하지만 게이밍 노트북에서 중요한 건 바로 성능입니다. 에이서 프레데터 Helios Neo 십육은 십삼 세대 인텔 코어 아이 세븐 일삼칠공공 에이치엑스 프로세서, 거기에 백사십 와트 사양의 알티엑스 사공육공 그래픽카드를 품고 있습니다. 십삼 세대 인텔 코어 아이 세븐 일삼칠공공 에이치엑스 프로세서는 코어 개수가 늘어났을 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clock이 올라간 모바일 아이 세븐 프로세서 중 가장 높은 사양의 프로세서인데요. 아이 세븐 일삼칠공공 에이치가 십사 코어 이십 스레드, 최대 오 점 영 기가헤르츠의 clock을 지원한다면 아이 세븐 일삼칠공공 에이치엑스는 최대 오 점 영 기가헤르츠의 clock을 발휘하는 것은 동일하지만 십육 코어 이십사 스레드로 물리적 코어 개수가 늘어났습니다. 또한 최대 백오십칠 와트의 Turbo Boost 파워와 삼십 메가바이트의 대용량 스마트 캐시가 적용된 만큼 게이밍에 좀 더 특화된 씨피유라 할 수가 있겠죠. 실제 시네벤치 알이삼을 통해 성능을 테스트해본 결과 multi-core는 이만 천육백사십 점, 싱글 코어는 천칠백육십칠 점을 보여줬습니다. 십이 세대 인텔 코어 프로세서 노트북용 최상위 모델인 아이 나인 일이구오공 에이치엑스 프로세서와 성능을 비교해봐도 오히려 multi-core에서는 조금 더 높은 점수를 보여줬습니다. 이 정도면 게임은 물론 다양한 작업 환경에서도 충분히 사용하기 좋은 사양이라 할 수가 있겠죠. 램은 디디알 파이브 십육 기가바이트 구성으로 탑재됐습니다. 지금은 출시 기념 행사로 노트북 구매 시 램을 삼십이 기가바이트로 업그레이드 해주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 참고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스토리지는 피씨아이 사 점 영 규격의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 오백십이 기가바이트를 지원할 뿐만 아니라 추가 슬롯 한 개를 제공하는 것은 물론 레이드 제로를 지원하는 만큼 동일한 사양의 에스에스디를 구매해 레이드 제로로 묶어 사용 가능합니다. 그럼 이번 게이밍 노트북의 그래픽 성능은 어떨까요? 그래픽카드는 백사십 와트 사양의 알티엑스 사공육공을 탑재했습니다. 특히 엔비디아 Advanced Optimus 기능으로 지피유 단독 사용이 가능한 만큼 훌륭한 게임 성능을 기대할 수 있었습니다. 실제 그래픽 성능을 테스트할 수 있는 쓰리디마크 벤치마크를 돌려본 결과 다이렉트X 십일 기반의 환경에서는 총점 이만 오천육백이 점, 그래픽 점수는 이만 칠천육백이 점을 보여줬습니다. 다이렉트X 십이 기반의 환경에서는 총점 만 구백삼십칠 점, 그래픽 점수는 만 육백사십일 점을 보여줬는데요. 레이 트레이싱 성능을 테스트할 수 있는 포트로얄 벤치마크에서는 종합점수 오천칠백오십육 점을 보여줬습니다. 이 정도면 게임은 물론 영상 작업하기에도 괜찮아 보였습니다. 그럼 실제 게임은 어느 정도로 들어갈까요? 그래서 다양한 게임을 테스트해봤습니다. 첫 번째 게임은 어쌔신 크리드 발할라를 가장 높은 옵션으로 벤치마크를 돌려봤습니다. 그 결과 최소 오십사, 평균 칠십사, 최대 백사십이 프레임을 보여줬습니다. 두 번째 게임은 콜 오브 듀티 모던 워페어 투를 극단 옵션 디엘에스에스 균형 환경에서 벤치마크를 돌려봤는데요. 그 결과 최소 육십오, 평균 팔십팔 프레임을 보여줬습니다. 세 번째 게임은 파크라이 식스를 울트라 옵션 게임 벤치로 돌려봤습니다. 그 결과 최소 육십오, 평균 칠십삼, 최대 팔십이 프레임을 보여줬습니다. 네 번째 게임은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를 최고 높음 디엘에스에스는 자동 환경에서 게임 벤치로 돌려봤는데요. 그 결과 최소 사십칠, 평균 육십사, 최대 팔십오 프레임을 보여줬습니다. 이번에 테스트한 게임들은 투케이 플러스 해상도 최상위 옵션에서 모두 평균 육십 프레임 이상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해상도 및 일부 옵션을 타협한다면 더 쾌적한 환경에서 게임을 즐길 수가 있겠죠. 그럼 여기서 한 가지 더 체크를 해봐야 하겠죠. 게이밍 노트북의 성능 유지는 바로 발열 관리. 그래서 발열을 체크해봤습니다. 이번 노트북은 Liquid Metal Thermal Compound를 적용해 발열 관리에 있어서도 신경을 많이 쓴 걸 알 수 있습니다. 시네벤치 알이삼을 통한 스트레스 테스트를 해본 결과 최고 온도는 구십팔 도를 보여줬지만 온도는 점차 낮아져 평균 육십육 도 정도를 유지했습니다. 실제 고사양 게임을 풀옵션으로 플레이하는 동안 씨피유 온도는 구십 도 내외, 지피유 온도는 칠십오 도 내외를 보여줬습니다. 약간 온도가 높은 편이긴 하지만 표기되는 온도보다 키보드 부분의 체감 온도는 꽤 낮았습니다. 그로 인해 발열로 인한 불쾌함을 느낄 수 없을 뿐만 아니라 게임 중 온도로 인한 성능 저하 역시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게이밍 노트북인 만큼 일부 소음은 감수해야 하겠죠.
그럼 이번 노트북의 디스플레이와 사운드 품질은 과연 어떨까요? 백육십오 헤르츠의 고주사율과 삼 밀리세컨드의 응답 속도를 갖춘 더블유큐엑스지에이 해상도 십육 대 십 화면비를 지원하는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가 탑재됐습니다. 최대 오백 니트의 피크 밝기 에스알지비 색역 백 퍼센트를 지원하는 만큼 게임과 함께 사진 및 영상을 편집하기에도 괜찮아 보였는데요. 또한 엔비디아 G-Sync 호환 기술을 적용, tearing과 stuttering을 효과적으로 억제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단에는 화상회의 및 온라인 수업을 위한 칠이공 피 웹캠 역시 빠지지 않았습니다. 스피커는 스마트 앰프가 포함된 스테레오 스피커가 적용됐습니다. 디티에스엑스 울트라 소프트웨어를 통해 높은 출력을 지원하는 만큼 외부 스피커 없이도 게임 및 영상을 감상하기에 적당했습니다. 그럼 게이밍 노트북인 만큼 키보드도 체크해봐야 하겠죠? 키보드는 숫자 패드가 포함된 full size 타입으로 제작됐습니다. 사 존 알지비 백라이트를 지원해 화려한 느낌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윈도우 Precision 인증된 터치패드를 적용, 사용성 역시 높였습니다. keystroke는 적당히 깊고 쫀득한 느낌으로 장시간 사용하기에 적당했습니다. 다만 오른쪽 시프트키가 작다는 점은 개인적으로 아쉬웠습니다. 키보드 상단에는 모드 변경 키와 전용 제어판인 프레데터 센스키 버튼을 배치해 노트북의 상태와 설정을 직관적으로 할 수 있게 디자인됐습니다. 참고로 모드 변경 키는 다섯 가지 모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게이밍 노트북인 만큼 이번 제품의 포트 구성은 어떨까요? 왼편에는 기가비트 이더넷 포트, 유에스비 삼 점 이 젠 원 타입 A 포트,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리더, 이어폰, 마이크 통합 포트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반대편에는 엘이디 indicator와 함께 두 개의 유에스비 삼 점 이 젠 투 타입 A 포트, 켄싱턴 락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또한 후면부에는 전원 커넥터, full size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일 포트, 두 개의 썬더볼트 사 포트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풍성한 입출력 포트를 지원하는 만큼 추가 멀티 포트가 없이도 대부분의 외부 device를 연결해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에이서 프레데터 헬리오 네오 십육은 구십 와트씨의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함께 제공되는 어댑터는 삼백삼십 와트 사양인데요. 당연히 게임이나 고사양 작업 시에는 어댑터 연결은 필수라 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최신 노트북답게 와이파이 식스는 물론 블루투스 오 점 일을 지원합니다. 전용 소프트웨어인 프레데터 센스 사 점 영을 사용하면 노트북의 다양한 설정을 손쉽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에이서 프레데터 Helios Neo 십육은 에이서를 대표하는 프리미엄 게이밍 노트북입니다. 과거에는 최고의 사양과 높은 가격으로 인해 가격 부담으로 접근성이 낮았다면 이번 모델은 십삼 세대 인텔 코어 프로세서와 알티엑스 사십 시리즈 그래픽카드 탑재로 높은 성능 물론 합리적인 가격 구성으로 접근성을 높였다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특히 예판으로 구매할 경우 램 역시 삼십이 기가바이트 램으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만큼 게이밍 노트북 혹은 고사양 작업을 위한 노트북을 구매하실 계획을 가진 소비자분이라면 한 번쯤 관심 있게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떠신가요? 에이서 게이밍 노트북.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모니터는 크게, 램은 많이, 하드는 못해먹겠네. 맨날 똑같은 거 더 이상 못하겠어요, 스승님. 도대체 언제 전설의 컴퓨터 구매 비법을 전수해 주시는 거죠?
이제 너에게 이 비법을 전달해 줄 때가 온 게로구나. 받거라.
아니 이건...
노트북도 말방구.